많은 수를 부르지 않으시고 강한 자를 찾지 않으셨네. 주의 눈은 사람의 겉모습 아니 깨어있는 마음을 보시네. 두려움에 돌아선 자들 뒤로 남은 것은 적은 무리뿐. 그러나 주의 음성 하나면 이 전쟁은 이미 끝났네. 우리는 칼을 의지하지 않고 우리는 수를 자랑하지 않네. 주의 말씀이 명령이 되고 순종이 우리의 무기라. 오직 여호와를 의지하리. 이 싸움은 주께 속하였네. 삼백 명의 작은 군사 주의 손에 들린 증거라. 물가에서 드러난 마음 하나, 편안함보다 깨어있음. 항아리를 들고 침묵으로 보이지 않는 주를 보내. 오직 여호와를 의지하리. 목숨보다 주의 뜻. 삼백 명의 군사처럼 끝까지 주를 따르리.